꽃을 피우기 위해 여기까지 인도하시오니 낙수가 돌을 뚫기까지 인도하시오니 폭풍우가 쏟아져도 걸어갈 수 있네. 독솔이 몰아쳐도 헤쳐나갈 수 있네. 막다른 골목에서 피할 길을 허락하시네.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신 자족하기를 일깨워 주신 하나님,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이네. 이 시간도 이 순간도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네. 높다란 하늘을 볼 수가 있네. 무탈들을 헤아릴 수가 있네. 아름다운 들풀 대자연을 볼 수 있네. 살아도 주를 위하여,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 수 있기에 감사하네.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해도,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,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어도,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.